하이님들 오늘 할 거, 먹이가 바뀐다는데, 이거 대충 뭔 컨텐츠, 아, 렉. 기다려봐. 야, 가만히 있어, 좀.
안동갱 서버릭이에요.
이게 뭔 컨텐츠면은, 대충, 먹이가 계속, 계속 술래잡기인데, 술래가 계속 바뀐다고 생각하면 편함. 닉네임 포식자, 위치 당연히 꺼야 되고. 난장판 모드 한번 켜볼까? 일단은 그냥 기본적으로 세팅을 해놓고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몇 초 할래?
10초로 합시다.
10초. 기다려봐. 음악 꺼.
저 이거 지터클릭 써도 되나요?
보물은 30초 포식자가 선정됩니다.
때릴 수 있나?
야, 전부 다 렉 풀리는 타임 좀 기다려줘.
공격 타임. 아, 쉣. 낙뎀 받으면 폭발 효과가, 맛있겠다. 아,
잠깐, 나 렉 좀 풀고. 5, 4, 3, 아, 안 돼요.
네, 팬이에요.
꺼! 아니, 가세요.
아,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아, 노잼, 노잼, 노잼.
살려! 아, 솔직히, 야, 처음부터, 야, 솔직히 처음부터 카메라 가져오면 안 되지, 솔직히. 아니, 솔직히 처음부터 카메라 가져오면 오바지.
어,
저 카메라입니다만? 아니, 카메라니까 제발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한 번만? 뭐야, 갔네?
이게 뭐지?
이 사람 포식자였어.
이게 뭐야?
왜 내 앞에 사람만
나
나,
포식자가 되는 건데.
이거,
그거, F 누르면 아이템 써져.
철 뭐야?
아, 제발 저리 가.
F, 철을
이제 관전하면 돼.
근데 이거는, 근데 진짜 주작 같은 게 뭔지 알아요?
뭐?
제 앞에 있는 사람만 포식자가 걸립니다만.
야, 키리나야, 너 그거 낚싯대로 상대 잡으면 됨. <laughs> 잡히겠다.
아니, 근데 저 하얀색 사람 왜 이렇게 많이 걸려? 무섭다.
글쎄.
참사 당하시.
풀렸어요!
지금 맨손으로 죽일 수 있음. 맨손으로 <laughs> 죽일 수 있어.
컷!
아.
일단 1kill. 아, 안 되겠다. 지금 들어갔다 위험하겠다.
아, 진짜.
아, 그때 그냥 숨어 있을걸.
그니까.
응.
괜히 나와가지고. 아, 진짜.
솔직히 떨리거든, 지금?
철이 무슨 역할 하는지 궁금해서 나와봤는데 이게 뭐야.
어딨어, 얘?
아, 뭘, 어디인지 모르니까 들어갈, 지금 죽이자. 지금 아니면 안 돼. 아, 안 되겠다.
녹화해가지고 이거
아니야.
아, 잠깐, 나 실수했다.
쓰실래요?
어, 저희님이 이겼어.
아, GG.
아, GG.
아, so.
아, GG.
아, 되게 잘하신.
아, 너무 쉽고요.
오. 야, 이번에 한번 난장판 모드 켜보자.
아이님,
나, 난장판 뭔데?
어.
아이님, 저도 녹화할 테니까 제 그 비디오 쓰실래요?
켜봐.
그럼?
예?
녹화할까요, 말까요?
지금 따주세요.
녹화해요?
어, 너도 녹화해가지고 혹시 끝나고 나 보내줄 수 있어? 대충 좀 따가지고 넣을 만한 곳 찾다 보게.
네.
나중에 가능하면은 따가지고 넣어.
대신 오디오 녹화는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요?
어, 상관없어.
오디오 녹화는 하지 않을게요. 제가 노래 틀면서 해가지고.
그럼 이번에는 난장판 모드랑 겁쟁이 모드는 끄고,
업데이트 모드 실명 걸릴 것 같은데.
아,
야, 그럼 겁쟁이 모드 한번 해보자. 난장판 모드랑 겁쟁이 모드.
게임 모드는 또 뭐예요?
똑같이 10초.
힙.
몰라, 일단 한번 해보고 하는 거지.
일단은 이번 판, 개판 예상합니다.
기다려봐.
나 이번에는 한번 때리고 싶어, 한 명.
아니, 여기 말고 여기로 가자. 안 했던 맵.
키리나님은 PVP 되게 약하실 것 같아.
나 한 명만 한 대 때리고 싶어.
너 때리고 싶으면 한 명만 오지게 쫓아가. 응.
어.
<laughs> 그러면 돼.
그러면은 내가 바로 죽일게.
한 대만 맞아주실 분.
나 쫓아오면은 나 너 바로 최대한 어떻게든 죽이려고 노력할 거야.
<laughs>
아, 너부터 죽여줘.
네. 한 대만 맞아주실 분.
아, 사람이 너무 많은데 여기?
근데 저 이번에 안 받으면
오케이?
이야, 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살려줘요. <laughs> 살려줘요. 제발.
나한테 왜 와?
제발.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나 누구야? 키리나 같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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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잠깐만요.
야야야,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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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어, 포식자다.
계속 때리네?
뭐야?
아니, <laughs>
포식자다.
어?
오케이.
근데 나 안 죽일래.
뭐야?
나 못하겠어.
뭐야, 이거 너 어떻게 죽였냐?
맨손으로 피었어.
뭐야?
다 들어라?
레전드네.
아, 이거 못 잡았겠다.
창 왜 창 왜 들어요?
뭐야, 죽창은?
창 왜 들어?
그거 아이템일걸?
뭐야?
뭐야?
아, lag, lag, lag.
알려줘요.
일로와. 아, 젠장, 저거.
이거 추장 한 번만 써볼래.
야, 나 겁쟁이 됐어.
어디? 여기 있다.
아, 저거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겁쟁이로 나 죽창을 들어라.
웨이퍼.
뭐야, 너 어딨어? 너 어딨냐?
얘 어딘가에 숨어 있어.
야, 근데 이거 죽창으로 뭐해?
어딘지 아세요? 제가 빡게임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오,
제가 빡게임을 하고
살려줘.
그렇구나.
있다고요.
살려줘.
낚싯대 엄청 잘 써요.
난 살고 싶어.
아, 그럼, 잠깐만. 너 보고 싶다, 또?
아이고, 죽겠다, 이거. 죽었다.
아, 까비.
아, 화장실에 있습니다.
화장실 확인했습니다.
난 살고 싶어.
화장실에 있습니다.
화장실이 어디인지 모르겠거든요.
2층 화장실, 2층 화장실,
아, 2층 확인했습니다.
아, 그러면 안 되지. 그러면 안 되지, 솔직히.
화장실, 2층 화장실.
아, 오바지. 알려주면 안 돼.
맨손으로 죽일까요?
알려주면 안 돼. 알려주면 반칙.
맨손으로 죽일까요?
난 살고 싶어요.
이거 알려주면 반칙, 알려주면 반칙.
여기가 화장실인가?
난 살고 싶,
없어졌는데
이거 솔직히 알려주면 반칙임. 아, 위치 알려주면 반칙임.
어디 갔었지?
이렇게 살고 싶어해.
<laughs> 살고 싶어요.
야, 사람은 다 죽어.
왜
왜 이렇게 불쌍하게 말해. 괜히 미안.
나는 살고 싶,
야, 이거 어차피 동정하면 안 돼. 어차피 동정하면은 지는 게임이야.
럭키블럭이다.
<laughs>
오!
나 지금 말도 위치 아는
목표를 포착해.
싶다.
야, 뒤에, 뒤에, 뒤에.
아,
어디 어디 숨어있나?
제발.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창을 들었어.
잠깐만요. 근데 나 이거 써보고 싶어. 제발.
뭔데요, 뭔데요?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
데미지 센 거, 데미지 센 거. 창으로 때리면 돼요. 창으로
때려요? 때려도 돼요?
네, 때려요.
때려, 때려.
어차피 저도 님 죽.
죽여, 죽여.
아니요?
때렸어, 죽여.
안 때려줘요. 안 때려.
아, 왜 이렇게 불쌍하냐, 얘.
<laughs>
야, 죽여, 죽여.
빨리 끝내줘. 야, 아이템 모드 끄자. 아이템 몇 쓸도 없을 것 같아.
야, 야, <laughs>
안 돼.
뭐야, 또 누구 남았어?
끝났어.
아, 끝났어? 아, 재밌었다.
근데 방금 판에 제가 실력으로 이긴 게 낚싯대 너무 잘 걸었거든요.
인정. 방금 전에 낚싯대 진짜 잘 걸더라. 아, 아이템 모드 키자.
근데 낚싯대가
솔직히 아이템 모드 진짜 좋잖아. 재밌어, 은근.
제가 왜 낚싯대를 잘 걸었는지 알아요?
포식자 선조, 포식자 위치
어?
아, 근데 죽창은 도대체 뭐예요?
있는.
야, 이번에는 닉네임 표시하고, 음,
제가 왜 낚싯대를 잘 거냐면 그 포자로 시작하고 프리아로 끝나는 그 아까 온 노예 한 명이 원래 낚싯대를 겁나 많이 죽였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저도 독특하게 됐습니다.
아. 야, 요번에는 포식자끼리, 아니, 피식자끼리 때리고, 닉네임 표시되고, 포식자 아니, 닉네임 표시는 안 되고, 포식자 선정하고 포식자 위치 공개. 이렇게 완전 포식자가 불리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불리하지.
포식자가 불리하면,
그렇다면 괜찮을지도. 도망가면 돼.
아, 근데
야, 이번에 해적선? 아니, 근데 해적선은 렉이 너무 심하게 걸려. 여기로 가자.
오케이?
키리아님 너무 불쌍해가지고 좀 미안해져.
야, 죽여. 상관없어. 나 굉장히 많이 괴롭혔는데 이렇게 있잖아.
근데 어떤 면에서는 역겨워요.
어, 인정.
귀여운 척하는 거 되게 역겨워요.
죄송합니다.
아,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요. 님보다 역겨운 놈 있어요?
네, 난 숨어서 갈래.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들여보내줘. 아, 문 잠궈야 되는데.
뭐야, 포식자 발광되네?
이거 포식자 발광되게 해놨거든.
아,
아, 잠시만, 미안해, 미안, 잘못했어.
어, 나다.
진짜 무서워질라 그래.
일단은 가장 만만한 애부터 죽이고 간다. 어? 나 여기 어디야? 이런 데가 있구나.
또 죽창.
잠깐. 살려.
야,
야, 잠깐, 나 카메라야, 나 카메라야, 어?
근데
나 카메라야? 어? 나 카메라야? 어? 어?
이거 죽창 우클릭이 아니면 좌클릭이야?
그거 F 쓰면 사용할 수 있어.
F? 어.
아, 다행이다.
아, <laughs> 내가 왜?
지금 능력이 뭐야?
야, 잠깐, 그걸로 때려서 죽이면 안 돼. 야, 손으로 때려서 죽이는 건 반칙이야.
오케이, 오케이.
야, 그리고 얼음으로 F 누르잖아?
오케이.
그러면은 그 상대, 아니, 자기를 보호할, 야, 잠깐만, 나 카메라야, 나 카메라, 내 한 번만 살려주세요, 형님! 형님! 형님!
와, 저 사람 살렸네.
형님! 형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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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아오의 제어를, 아오의 제,
아, 저 사람은 다 디펜스 하네.
어딘 거야?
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잠깐, 잠깐, 잠깐만.
어. <laughs>
어, 뭐야, 마피아 눈 뭐야?
얼음?
그거 잠깐 무적.
<laughs> 미쳤네?
아, 진짜 너무하네. 나 나름 진짜 열심히 밀었는데.
아, 근데 이거 운이 좀 따랐다. 이거는 운이 너무.
안 돼.
나 솔직히 방금 전에 진짜 처절하게 밀었다, 인정?
버릴 때.
응. 근데 이번 판은 인정합니다. 이번 판은 실력이 아니라 그냥 운이었어요. 너무 잘
어.
F 눌러야
걸렸어.
방금 전에 진짜 너무 억울해서 솔직히.
된댔던가?
방금 바꿨네요. 어? 어?
아.
어?
어.
어?
아니, 그냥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야?
헐!
아니, 그냥 데미지가 증가하는 거야?
와, 대박!
와, 미친 실력. 와, 썩은 물.
제가 그래도 실력으로 상대하는 고인물 중 하나인데, 저딴 사람, 아니, 저런 사람한테 죽는다고? 아, 진짜.
와, 이거. 야, 생각해보니까 전부 다 1승씩 해봤는데 난 한 번도 1승 못 해봤네.
왜냐하면 제가 님.